자, 12번 가서 보죠. 자, 2차 부등식. 자, 요곳의 해를 가르쳐주세요. 플러스 ax 플러스 6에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요걸 우리가 2차 함수로 생각을 할 거고요. 자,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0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범위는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답을 줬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알파고 베타. 그러면 그 알파와 베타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x절편이 되는 거죠. 요 2차 함수의 x절편이 된다 이거죠. 다시 말하면 y를 무엇으로 뒀을 때, y를 0으로 뒀을 때 이 근이 바로 알파요 뭐란 얘기예요? 베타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가 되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니까 6이라는 정보를 얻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는 자, 여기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b의 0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자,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그려질 건데요? 자, 요렇게 그려질 건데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게 되는 범위가 여기하고 여기가 되겠죠? 그런데 그러면 그거의 해를 벌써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알파 플러스 1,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1. 그러면 여기가 알파 플러스 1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베타 플러스 1이라는 얘기죠. 거기가 바로 x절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x절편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얘를 2차 함수로 생각하고 그래프를 그린 거죠, 지금. 그렇죠? 그러면 x절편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Y를 0으로 놨을 때의 근이 바로 뭐라는 얘기예요? 이거의 근이 알파 플러스 1이고 또는 베타 플러스 1이다 라는 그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다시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두 근의 합, 자, 요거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니까 알파 플러스 1 두 근의 합, 베타 플러스 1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7이 되는 거고요. 자, 두 근의 곱 알파 플러스 1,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1 곱한 것이 a분의 c가 되니까 바로 우리가 뭐가 돼요? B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가 7이다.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지금 누구예요? 마이너스 a거든요. 마이너스 a가 되고 이거를 이항을 하면서 5가 되니까 따라서 a 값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정리하시면 알파 베타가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 플러스 1이 되고 걔가 b인 거예요. 알파 베타는 자, 여기서 6이라고 알려졌죠? 6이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인데요. 그렇죠? A가 구해졌어요. 그러면 합은 얼마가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a가 마이너스 5니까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5 플러스 1이니까 따라서 b 값은 얼마가 되나요? 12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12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예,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의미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